안녕하세요. 사랑담은꿀입니다. 오늘은 약꿀이 얼만큼 숙성이 돼가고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떨어지기 시작했다. 나 이 꿀 떨어지는 소리가 제일 기분 좋아. 약꿀이 얼마나 들어왔나 중간 점검 한번 해봅니다. 벌집을 위에 덧댄 거 봐서는 많이 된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가득 채웠어요. 가득. 100% 꿀은 100% 다 채웠어요. 이것도 무거워서 못 들고 중간에 한번 볼게요. 꿀은 100% 다 채웠어요. 100%. 100%. 여기도 다 채웠어요. 벌꿀의 수분은 숙성 기간에 있지 않습니다. 외부 환경에 있어요. 온도와 습도. 숙성을 한 60일 이상 시킨다고 그래서 수분이 진하거나 되지 않습니다. 꿀벌들은 벌통의 온도를 아기 기르기 좋은 온도 35도를 유지하는데 요즘 날씨는 온도가 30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면은 벌통 위에 이 벌집을 놔두면 벌집이 녹거든요. 벌집이 녹는 온도가 65도예요. 그러니까 벌통 위에 온도가 65도, 75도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꿀벌들이 더우니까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뭘 하냐면 벌집에다가 물을 갖다 뿌려놓고 날갯짓을 해서 에어컨을 틀어요. 보통 날갯짓만 하면은 선풍기를 트는 거고, 물을 뿌리고 날갯짓 하면 에어컨을 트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즘은 에어컨을 틀기 때문에 꿀을 오랫동안 숙성시킨다 그래서 된 꿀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60일 계속 고집하는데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일부 먼저 채밀해서 이렇게 다 된 꿀들은 먼저 떠서 나중에 뜬 꿀하고 섞는 방법을 하든지 연구를 해서 진한 꿀을 만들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벌통이 3단 벌통인데 지금 1단에 꿀을 이렇게 가득 덧집을 지고 꿀을 가득 채웠어요. 꿀을 어느 정도 빼줘야지 분봉률 없이 꿀을 많이 뜰 것 같아요.
벌터 주변에 밤꽃이 많이 있습니다. 밤꽃이 지금 한참 펴서 꿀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주변에 헛개나무도 좀 많이 심어서 헛개나무도 좀 있고, 빈 공간에는 다 이렇게 black elderberry를 심어서 black elderberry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약꿀에 요런 좋은 꿀들이 다 포함될 거예요. 주변에 밤꽃이 엄청 많습니다. 밤꽃이 많고, 요 주변에 요 산 너머 요 너머에도 밤나무가 엄청 많아요. 그게 다 약꿀에 포함될 거예요.
감사합니다.